철길을 지탱하던 나무와 버려진 산업 폐기물에 작품으로서 생명을 불어넣는 작가가 있습니다. 글자를 독창적으로 재해석한 세계적인 그래피티 작가의 작품도 관람객을 기다립니다. 이달의 전시 장보경 기자가 소개합니다.
일렬로 늘어선 삼 미터 높이의 침목 조각들은 기차의 무게에 눌리고 자갈에 부딪히며 지금의 형체가 됐습니다. 십 년이라는 세월만큼 상처가 곳곳에 가득한 침목들로 작가는 서 있는 사람의 형상을 만들었습니다.
견뎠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 뭐, 그 견딤의 미학, 인고를 잘한, 그 시련을 잘 받은 것들, 잘 견디면은 그게 굉장히 큰 에너지로 보였고, 그게 숭고해 보였고.
주택개발 예정지구에 포함되면서 철거된 작가의 옛집에서 수집한 목재들은 먹물로 염색한 뒤 쌓아 올렸습니다. 굴착기에 부서지고 찢겨진 흔적을 간직한 목재들의 날카로움이 도드라집니다. 반면 서원을 지탱했다는 삼백 년 묵은 소나무 덩어리에는 흰개미가 좀먹은 구멍과 색이 바랜 단청이 세월을 짐작케 합니다. 세계적인 그래피티 아티스트 라틀라스가 한국에서 두 번째 전시를 열었습니다. 여러 나라의 문화와 사회를 공부한 작가는 자신만의 글씨체를 고안해 일명 타이포그래피에 기반을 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.
Bah, en fait, j'essaye que l'histoire de l'écriture soit intégrée et reconnue par l'histoire de l'art, puisque depuis toujours elle a été considérée comme à part. Et en utilisant la lettre euh, d'une manière picturale, j'essaye de la faire rentrer dans l'histoire de la peinture.
나무에 조각된 미로와도 같은 나리는 한국 도장의 예술성과도 맥이 닿아 있습니다. 연합뉴스티비 장보경입니다.